코스모스, 하나님의 섭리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부터는 룻기를 함께 묵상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하나님은 굽은 선도 곧게 쓰신다. 우리 인류의 역사는 불완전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 하나님의 완성된 섭리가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상을 붙잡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불완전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밝게 빛나고 근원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씨앗을 발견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사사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그 남자의 이름은 엘리멜렉이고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이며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태생으로서 에브랏 가문 사람인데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 거기에서 살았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두 아들만 남았다. 두 아들은 다 모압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한 여자의 이름은 룻이고 또 한 여자의 이름은 오르바였다. 그들은 거기서 십 년쯤 살았다. 그러다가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으니 나오미는 남편에 이어 두 아들마저 잃고 홀로 남았다. 모압 지방에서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차렸다. 나오미가 살던 곳을 떠날 때에 두 며느리도 함께 떠났다. 그들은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나섰다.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제각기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너희가 죽은 너희의 남편들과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여 주었으니 주님께서도 너희에게 그렇게 해 주시기를 빈다. 너희가 각각 새 남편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기를 바란다. 나오미가 작별하려고 그들에게 입을 맞추니 며느리들이 큰 소리로 울면서 말하였다. 아닙니다. 우리도 어머님과 함께 어머님의 겨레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말렸다. 돌아가다오 내 딸들아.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아직 내 뱃속에 아들들이 들어있어서 그것들이 너희 남편이라도 될 수 있다는 말이냐. 돌아가다오 내 딸들아. 제발 돌아가거라. 재혼을 하기에는 내가 너무 늙었다.
설령 나에게 어떤 희망이 있거나 오늘 밤 내가 남편을 맞아들여 아들들을 낳게 된다거나 하더라도 너희가 그것들이 클 때까지 기다릴 셈이냐? 그때까지 재혼도 하지 않고 홀로들 지내겠다는 말이냐? 아서라, 내 딸들아, 너희들 처지를 생각하니 내 마음이 너무나 괴롭구나. 주님께서 손으로 나를 치신 것이 분명하다. 그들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울었다. 마침내 오르바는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면서 작별 인사를 드리고 떠났다. 그러나 룻은 오히려 시어머니 곁에 더 달라붙었다. 아멘. 룻기는 사사기와 왕정시대를 잇는 우화적인 책입니다. 룻기에서는 대가 아주 중요하게 등장합니다. 가문의 대를 잇는 것이죠. 이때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독특한 제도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키워드입니다. 남편을 잃은 두 딸, 그 중에서도 끝까지 자신을 따라온 모압 여인 룻을 걱정하는 나오미의 모습입니다. 나오미는 유대인 어머니, 시어머니라고 할 수 있겠죠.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지금 나오미가 룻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치신 것이 분명하다 하면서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의 아들, 그러니까 룻에게는 남편이겠죠. 그가 죽은 것을 자신의 책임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과부 세 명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나오미라는 시어머니도 과부가 되었고 그 두 딸, 아니, 아니죠. 며느리. 물론 십삼 절에서 나오미가 그들을 내 딸들아 라며 친근한 사랑의 언어로 부르지만 형식적으로는 며느리죠. 이 둘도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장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은 과부 여인 셋입니다. 이 셋이 지금 부둥켜 안고 울고 있는 상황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상징하는 바가 바로 사사기 이후의 이스라엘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손이라는 어찌 보면 걸출한 사사로 사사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만 결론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흉년을 피해서 기근을 피해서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했을 정도로 아주 열악했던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이스라엘의 영적 피폐함을 상징한다고 봐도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상황에서 지금 이주를 하는 나오미를 비방할 수 있을까요?
아까 오늘의 한마디로 하나님은 굽은 선도 곧게 쓰신다고 했습니다. 지금 나오미의 가족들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굽은 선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기근이 들었다고 해서 그 땅에 풍년을 내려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고 임시로 이방 땅에 살려고 이주하는 모습은 분명히 씁쓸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어떻게든 치열히 살아남고자 하는 인간 욕망의 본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굽은 선을 곧게 쓰신다고 했을 때 굽은 선을 인간 욕망의 본현 혹은 본성이라고 하고 곧은 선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바꾸어도 무방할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은 죄를 지어서 추방당했지만 우리는 그 이후에 펼쳐진 역사 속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십자가 대속의 은혜도 이것은 말장난으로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죄를 짓지 않았다면 벌어지지 않았을 사건인 것이죠. 이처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그것과는 무관하게 하나님의 섭리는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은 우리나라의 역사, 세계의 역사, 세계사, 또 개인의 삶에 적용해 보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 또한 제 삶에서 생각보다 졸업 시기가 늦어지고 예상치 못한 여러 변수가 생긴 일에 스스로 낙담하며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나를 최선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굽은 선이 아니라 곧은 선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지 아시나요? 그것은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그 무한하신 사랑을 체험하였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런 낙담과 고난으로 점철된 것 같은 삶 속에서 오히려 더욱 단단해지고 빛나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삶의 성화를 통해서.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생각합시다. 이것이 모든 굽은 선을 곧게 하는 근원이라는 것을 믿으며 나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굽은 상황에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이미 룻기가 어떻게 끝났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 왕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씨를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 씨가 심겨졌음을 믿으며 우리의 눈에 굽게 보이는 선들도 하나님의 눈에는 곧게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겠습니다. 저에게 믿음을 주옵시고 말씀, 묵상, 성화 등 매일의 삶의 측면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발견하는 눈을 허락하여 주세요. 용기와 힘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신다네 입니다. 오늘 하루도 실패 없는 하나님을 붙잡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코스모스.